자, 둘레길 걸어보도록 하고요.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. 동탄호수공원 둘레길. 이제 보통 걸음으로 걸으면 한 40분 정도 예상이 되고요. 빠른 걸음으로 한 40분, 보통 걸음으로는 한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둘레길을 돌아볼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 데크길이 또 있는 부분에서는 비가 오는 날 ASMR, rain sound ASMR을 찍으실 분들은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중간중간 그늘도 있어서 시원합니다. 저는 좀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고요. 한 40분이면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.
뭐 20몇만 원짜리 그게 이거야, 애미야. 이건 뉴발란스잖아. 그거 말고. 이거야! 이거 말고. 이거야! 이거 말고 좀
이런 게 아니잖아.
저 재두루미입니까? 재두루미? 네. 자, 이 동탄호수공원에 먹잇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마 새들도 낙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호수공원 주변에 바로 있는 아파트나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바로 호수공원으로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산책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좀 빠른 걸음으로 걷고 있는데 벌써 한 얼추 반, 조금 안 됐지만 반 가까이 지금 둘레길을 돌고 있어요.
그러게? 나도 오늘 너한테 많이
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야. 우리가 만약에 자녀를 양육해야 된다.
여기는 그늘 구간이 꽤 좀 길게 이어져서 시원합니다. 절개지 아래쪽으로 데크길이 있기 때문에 그늘 공간이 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.
그쪽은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많은 거야.
내가 웃긴 거야. 어. 마음이 좀 안 좋아.
여기도 옛날에 뭘 하려고 지금 했던 그 위로는 이제 고가 도보로가 있는데, 여기는 지금 막아놨어요. 안전상의 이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막아놨는데, 여기 공사 안내판이 있는데 뭐라고 써있지가 않네요. 여기는 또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쪽 구간은 개방이 안 되어 있는데 막아놨는데 요 구간은 또 개방이 되어 있어요. <clears throat> 확실히 오후 4시 정도 되니까 좀 바람도 좀 시원한 느낌이 나고 햇빛도 직접 노출될 때는 조금 따갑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걸을만 합니다. 와우, 재두루미. 자, 지금이 한 절반 정도인 것 같아요. 절반 정도. 제가 걸은 지 한 10, 한 2, 3분, 13분, 15분 정도 된 것 같은데, 절반 정도 가까이 왔습니다. 이제 반환점 정도, 둘레길의 절반 정도를 왔다.
근데 캐나다 어디로 간 거예요?
아, 빅토리아.
아, 빅토리아.
빅토리아 아일랜드.
빅토리아.
토론토 밑에.
그 섬으로 되어 나도 거기 가려고.
섬으로 돼.
<clears throat> 자, 반환점을 돌아서요. 리기다 소나무인가요, 이게? 무슨, 하여간 이 소나무 심어져 있는 요쪽을 지나고 있어요. 네.
밤에 와도 시원할 것 같은데 다음에는 한번 밤에 한번 야간에 한번 조명이 들어왔을 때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2주에 한 번인가 루나쇼인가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때가 맞으면 그때도 한번 와볼 수 있으면 와볼게요.
저 집에서 빚을 지고 사는데
그걸 갚기 위해서.
그럴 바에는 거기 자기가
저 호수공원 중간에 보면은 그 분수 뿜어주는 그런 장치들이 좀 있는데, 저기서 이제 분수쇼 할 때는 분수가 나오겠죠. 저 중앙에 있는 구조물하고 연결이 쭉 되어 있습니다. 자, 호수공원 안에 작은 또 하나의 섬이 있습니다. 호수. 저 앞쪽에 보면 새들도 보이죠? 예, 새들도 지금 보시면, 자, 이쪽에 보면 새들도 있어요. 새들. 자, 요 호수공원 내에서 또 작은 섬.
자, 여기는 호수공원 내로 좀 인입해서 만들어진 데크길입니다. 호수공원을 좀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서 만들어진 데크길 되겠습니다. 여기가 사진 찍는 스팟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여기 데크에 또 의자들이 있습니다. 앉아서 찍을 수 있는, 볼 수 있는. 자, 저기 밤에 그 조명 켜지는 걸 한번 봐야 되는데 말이죠. 자, 지난번보다 오늘은 사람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예, 걸어다니는 데크길 위에 이제 보이는 사람들이 전에 왔을 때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자, 바람이 잘 불어주고 있어서 갈대가 지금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네, 좀 바람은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.
그게 이제 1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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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72억 아니 6억.
아니, 회원이 아빠가 그걸 엄청 너무 감동스럽게 하는 거야. 그냥 단지 그냥 서울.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았거든요. 호수공원 지금 둘레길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. 자, 저쪽이 레이크 꼬모죠. 아까 저기에서 출발을 했으니까 지금 여기 반대편이거든요. 바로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동탄호수공원 둘레길 산책 오늘 진행해 봤습니다. 자, 다음에 다시 좋은 산책길로 영상 켤게요. 자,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안녕.